BMW 고성능 프리미엄 소형 삼류 엑스 일 엠 삼십오 아이엑스니베가 칠 일 국내 시장에 출시됐다. 국내에 처음 소개되는 엑스 일 라인업의 고성능 모델로 내외관에 M 전용 디자인을 적용하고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이 강화한 것이 특징이다. 뉴 엑스 일 엠 삼십오 아이엑스니베 외관은 M 특유의 역동적인 디자인 요소를 곳곳에 적용했다. M 로고가 적용된 전면 수직형 더블 바 키드니 그릴과 M 전용 전면 스포일러, M 전용 사이드 미러, 십구 인치 바이컬러 휠, M 전용 쿼드 테일파이프 및 루프 스포일러 등 M 전용 요소가 추가됐다. 실내는 M 알루미늄 헥사큐브 라이트 인테리어 트림과 패들 시프트가 장착된 M 레더 스티어링 휠, M 도어 실 트림, M 페달 등을 장착해 모터스포츠 감성을 강조했다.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 점 칠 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를 조합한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적용됐다. 앞좌석에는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액티브 스포츠 시트가 탑재됐고 뒷좌석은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 트렁크는 기본 오백사십 엘, 뒷좌석 등받이를 모두 접으면 최대 천육백 엘까지 확장된다. 스마트폰처럼 편안하게 차량 기능을 조작하거나 제어할 수 있게 하며 차량용 on-demand 기능뿐 아니라 음악, 뉴스, 게임 등 폭넓은 카테고리의 서비스를 통해 개인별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디지털 경험을 제공한다. 특히 BMW 코리아가 티맵 모빌리티와 협력하여 개발한 음악 기반의 한국형 BMW 내비게이션이 최초로 탑재됐다. BMW 뉴 엑스 일 엠 삼십오 아이엑스니베에는 최고 출력 삼백십칠 마력, 최대 토크 사십 점 칠 킬로그램, M를 발휘하는 M 트윈 파워 터보 사기통 가솔린 엔진과 더블 클러치 방식의 칠 단 스텝트로닉 변속기가 조합돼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오 점 사 초 만에 가속한다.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인 BMW 엑스니베는 기계식 엘에스디, 차동 제한 장치가 악차축이 적용돼 험로나 악천후 주행 시 높은 견인력을 발휘하며 코너에서는 우수한 민첩성과 역동적인 핸들링 성능을 선사한다. BMW 뉴 엑스 일 엠 삼십오 아이엑스니베에 기본 적용되는 어댑티브 M 서스펜션은 기계적으로 제어되는 조절식 주파수 선택형 댐퍼가 포함되어 있어 스포츠 드라이빙 시에도 노면의 작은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편안한 반응성을 제공한다. 이외에도 조향 및 차선 유지 보조, 최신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이 포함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프로페셔널과 주차 거리 알림, surround view 기능 등이 포함된 파킹 어시스턴트 플러스가 적용돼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다.